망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초대석으로 MZ세대의 대표적인 지금 이제 20대 분을 초대를 해서 간략하게, 이분이 결혼하셨거든요. 결혼한 계기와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원래 공무원이셨대요.
<laughs>
서울시 공무원이셔가지고 왜 퇴사를 했는지, 20대 젊은 나이에, 지금도 20대시잖아요.
음. 그쵸.
공무원 퇴사 이후 지금 하고 있는 일 정도로 한번 간략하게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무원을 작년에 퇴사하고 지금 열심히 프로 엔잡러로 살아가고 있는 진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무슨 일이시라고요?
저는 지금 생계를 위해 두 가지 아르바이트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애견 쪽으로 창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가방을 제작해서 이제 쇼핑몰도 하고 오프라인 매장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사장님이시네요. 직원도 있나요?
아니요, 저 혼자 <laughs> 모든 걸 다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쇼핑몰도 하고 오프라인 매장도 하고.
1인 사업자네요. 1인 사업자.
그쵸.
지금 몇 살이세요?
제가 28살.
공무원을 언제 들어와서 언제 그만두신 거예요?
제가 25에 들어와가지고 27에 나갔죠. 작년에 12월에 퇴사했어요. 네.
3년 하고 나가신 거네요?
네네네. 3년 정도 했어요.
서울시 일행으로 들어가셨어요?
네. 서울시 일반행정.
서울시 일행 쉽지 않은데?
아. <laughs>
서울시 일행 들어갔는데 왜 그만두셨어요? 그 힘들게 들어가서?
일단 적성에 안 맞았어요.
적성에?
네, 저도 막 이렇게 활발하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막 이것저것 경험해보면서 막 사는 걸 좋아하던 사람이더라고요.
애초에 그러면은 공무원이 안 맞으셨네.
네, 좀, 네.
공무원은 조직 적합성이 제일 중요한데.
맞아요. 네.
<laughs>
저는 항상 조직에 벗어나 있는 <laughs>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맞지 않았어요, 저랑 적성이. 그래서 이제 나오게 됐죠.
시험으로 직업을 가진 사람은 또 시험으로 직업 공부를 하게 돼 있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왜 사업으로 돌리셨어요, 근데?
그 말씀해주신 조직 적합성에 저는 맞지 않는 사람이다. <laughs> 그러니까 똑같을 것 같았거든요. 다른 회사에 들어가도 똑같이 적응을 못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었고.
조직생활 자체가 하기 싫다?
네, 네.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혼자 해보고 싶다.
그러면 서울시에서 어디에서 근무하셨어요?
네, 저는 구청.
어디 구청?
영도. 네.
영등포구청에서 근무했어요? 아, 그랬구나.
<laughs> 너무 익숙하더라고요.
뭐가 힘들었어요? 조직사회, 계급사회 힘든 거 알고 있는데 본인이 느끼는 심정적인 거.
그냥 뭔가 일에 대한 재미가 없었어요. 그냥 제일 그게 컸었던 것 같아요.
재미가 없다.
네, 그냥 재미가 없어요. 일상이 뭔가 재밌지가 않았어요.
무슨 일을 하셨는데요?
처음에는 복지 쪽에 있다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점 단속하는 가로경관과 그쪽에 있었어요.
아, 힘드셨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반복되니까 다른 민원이 들어오더라도 비슷한 말밖에 못 드리니까.
야근은 많이 했어요?
야근요? 저는 좀 많이 안 했어요. 그냥 회사 있기 싫어가지고 <laughs> 무조건 그냥 칼퇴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주 5일에 칼퇴에, 그리고 급여 솔직히 많이 나와 있긴 해요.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긴 한데 그래도 현장감 있게 직접 급여는 어느 정도 됐어요?
그쵸, 그쵸. 제가 실수령액이 170에서 180, 식대랑 민원 수당 이런 거 다 포함했었을 때, 그러니까 봉급만으로는 139만 원 이렇게 나왔어요.
실수령이
제가 8급으로 퇴사를 했거든요.
8급일 때도?
네. <laughs> 그러니까 초과는 안 하고 저는 칼퇴나니까 거의 한 180 정도, 170 후반에서 180 왔다 갔다 했었던 것 같아요.
와, 진짜. 초과를 하면은 200 좀 넘겠네.
아, 200까지 안 되죠.
200까지도 안 돼요? 초과를 해도? 그 제한이 있어서?
어려워요. 200까지 넘기는. 근데 이제 성과금이나 뭐 명절 수당 1년에 두 번씩 나오는 그런 간헐적인 걸 포함하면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매달 통장에 꽂히는 돈은 그 정도 안 되죠.
남자분들이야 호봉 쳐준다고 해도 어차피 거기서 거기겠네.
그렇죠. 예. 예, 저는 첫 직장이 경험 없이 첫 직장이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전혀 이제 경력으로 쳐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처음부터 시작을 한 거죠.
1호봉부터 시작.
예.
그래서 8급이 되고 호봉 하나 깎잖아요. 8급은.
맞아요.
맞죠?
다시 시작하는 거죠.
깎고?
사실상 9급이든 8급이든 월급이 크게 체감되진 않던데.
그러겠다. 직접 들으셨죠? 우리가 뭐 1500 나오긴 하는데 실제.
<laughs> 아, 진짜 실제입니다. 예, 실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집이 원래 부산이거든요.
와,
근데 이제 서울에 올라오면 월세도 내야 되고. <laughs> 사회초년생이니까 얼마나 사고 싶은 게 많겠어요.
진짜 쉽지 않.
품위 유지도 해야 되고.
뭐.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계속 마이너스인 거죠.
와,
돈을 모을 수가. 와, 와, 감사합니다.
여기 왔으니까 안 시킬 수가 없어서 시킨 겁니다. 토스트 시켰어요. 토스트. 그러면은 그 뭐를 할 때 주변에서 만류하지 않았어요? 되게 엄청 반대했을 것 같은데?
어우, 상상도 <laughs> 못할 만큼 많았죠.
왜냐면 솔직히 서울시 일행 구국 쉽지 않아요. 서울시 시험이 어렵다는 거 다 아니까. 진짜 어려운 시험인데 그걸 합격을 해놓고도 그만둔다라는 게.
그렇죠. 2년 공부했으니까요.
인정? 노량진에서요?
아니요, 저는 부산에서. 제가 사직서를 2번 냈었어요. 똑같은 구청에. 그러니까 1년 차에 아, 이거 도저히 못하겠다, 도망가자 싶어가지고 인사과에 이제 사직서를 내려갔죠.
음.
심지어 이제 다 결재 다 받고 이제 딱 공문만 뜨면은 끝인 상황이 이제 1년 차 때 있었는데 개인적인 좀 경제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시 철회하고 이제 두 번째 사직서 내면서 다시 집 나온 거거든요.
입사하고 만에 1년도 안 돼서 사직서를 냈는데,
냈죠. 예. 퇴사하겠습니다 하고 <laughs> 인사과에 가서 사직서를 냈어요. 다시 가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게 했다가 이번에 다시 낸 거죠.
어제 두 번째 다시 사직서 내려갔을 때는 내가 뭐를 해야겠다라고 이미 결심한 상태에서 세팅을 한 상태에서 이제 간 거예요?
예. 그때는 제가 다 세팅했죠. 첫 번째는 이제 도피로 막, 아, 이제 회사 출근 못하겠다 심정으로 그냥 무작정 나갔다면은 두 번째 때는 진짜 계획을 했거든요. 하고 싶은 일도 이제 정하고 준비하고 자금도 준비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게 미묘한 차이가 있는 게, 저도 이제 공무원 그만뒀잖아요. 하다가.
네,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진짜 정작 그만둘 때까지 5년 차이 그만뒀거든요.
와.
그러니까 사직서를 뭐 바로 마음에 안 든다고 내는 게 아니고 준비가 될 때까지 계속 버티고 버틴 거야.
그러니까 5년이
보통 이런 말 다 하잖아요. 3년 넘으니까 그냥 이거 잠깐 들었는데, 그럴 때 한 번씩 월급 통장을 보면 월급 통장 딱 보는 순간 다시 의지가 불타올라.
예, 적응이 된 거지. <laughs> 막 마음이 답답해. <laughs> 아, 이 길이 내 길이 아니구나. <laughs>
그러니까 좀 괜찮네라고 싶다가도 월급 통장 한번 보면은 다시 동기부여가 샘솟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나름대로 준비를 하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사업을 하면은 준비 기간이 짧을 수도 있죠. 사업한 지 지금 얼마나 된 거예요?
제가 작년 11월부터 준비를 했거든요. 본격적으로 뛰어든 거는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거든요.
6개월?
네, 병아리. <laughs>
6개월밖에 안 되네.
<laughs> 아, 이제 저 지금 생계로 지금 아르바이트 2개 하고 있거든요.
얼마 버냐고 물어보면 안
오전에는 이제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고 오후에는 이제 애견의류 판매 쪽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쉽지 않구나.
평일에는 계속 아르바이트 하거든요.
일단 사업이 어느 수익이 날 때까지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살아야 되니까요.
20대 대학교 졸업하실 거 아니에요.
네, 했죠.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공무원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거의 연장선에 있는 거니까 20살에 대학교 1, 2, 3, 4 하고 한 번도 안 하고 다이렉트 졸업, 2년 공부해서 바로 공무원 입성, 지금 이런 시나리오잖아요.
네. 네. 진짜 휴학 한 번도 안 하고 바로 졸업. 그쵸. <laughs> 네, 그쵸, 그쵸.
되게 빠르신데 결혼까지 빨리 하셨네요.
에, 그렇죠.
결혼은 그럴 틈이 언제 있었어요?
<laughs> 결혼도 근데 제가 먼저 하자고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언제 틈이 있었어? 남편 뭐 하시는 분이에요?
회사원.
오래 사귀었어요?
오래 사귀었죠.
아, 오래 사귀었으면은 아, 그러면 해야지.
한 4년? 예? <laughs>
<laughs> 남자의 반응은 어땠어요? 보통 남자가 결혼하자 해서 결혼하는 경우지, 남자가 결혼해 뜨뜻미지근하면 보통 깨져버리거든.
맞아. 처음에는 바로 이렇게 오케이는 안 나왔어요. 좀 당황스러워했던 것 같아요.
남자가 몇 살인데요?
지금 저랑 4살 차이니까 32.
그러면 한창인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잠깐만, 언제 결혼했는데요?
제가 26살 때 결혼하고 남편이 30 때 결혼했죠.
그럼 남자가 빨리 결혼했다.
그쵸. 엄청 빨리 결혼했죠.
<laughs> 남자 고민이 많았겠는데?
또래 중에 엄청 빨리 결혼했죠. <laughs> 아, 이 여자랑 해야 되나?
이 여자가 마지막인가? <laughs> 아니, 나 아직 기회가 많은데?
그러니까 바로 오케이가 안 나왔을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어. 아니, 남자는 당혹스럽겠다.
조금 그랬죠. 갑자기? 갑자기 결혼하자고?
남자 서울에 있죠? 서울에 있는 회사원이죠?
아니요, 서울에 안 있어요. 지금 이천에.
지금 남편분이 그냥 결심한 거네요. 나 이 여자로 끝내겠다라고 결국에는.
뭐 그랬는지 아니면 저한테 보쌈을 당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오케이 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됐어요. 제가 하자고 해가지고.
그런 여자분도 있어. 이 나이 보통은 그 비슷한 또래 남자라면 결혼 안 하고 질질 끝나가 헤어지고 뭐 또 나이 더 먹고 보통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laughs> 맞아.
본인이 결혼하자고 할 그 시기가 26이라 했죠.
네, 제가 26이었죠.
그러면 그 나이 때 그런 의지가 있으신 여자분들 많아요. 많았고 실제로 많은데 여자도 결혼하고 싶은 타이밍이 있잖아요.
그럴 수 있지.
보통 그때 또래 남자를 만나고 있다면 당연히 고민할, 그리고 질질 끌다가 헤어지고 또 이제 각자 나이 많은데 또 왕창 먹어버리고 보통 이렇게 되잖아요.
고민하지. 맞아. 아, 그럼 타이밍이 안 맞는 거죠.
근데 거기 남편분은 그냥 오케이 해버린 거네? 그냥?
바로는 아니고. <laughs> 설득한 거죠.
바로는 아니고.
뭐. 남편이 출장 가 있는 사이에 제가 결혼하자고 그랬거든요. 저 그냥 얘기하고 싶었어요. 결혼하자고.
저는 추천합니다. 일찍 결혼하는 게 좋긴 해요. 지금 당장은 모르는데 저도 안 해봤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후회가 없어지면서 점점 이제 플러스로 가죠.
아, 잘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잘했다 잘했다 막 이러죠. 막 처음에는 아, 내가 너무 빨리 결혼했나?
아.
마이너스 시작했다가 이렇게 올라가.
맞아, 맞아, 맞아.
나이 먹을수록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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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
<laughs>
그리고 아이가 빨리 세상에 나오니까 다른 사람들은 결혼도 안 했는데 내 자식은 이미 막 청소년이야.
이제.
<laughs> 다른 애들은 이제 막 아이 젖병 물리고 난리를 치는데 내 아이는 이미 뭐 신경 쓸 필요가 없는, 다시 시작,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어서 나이가 들수록 편해질 수 있다.
아. 진짜 내 인생 다시 시작인 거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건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아예 안 한 사람이야 모르겠지만 나이 들어서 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은 이제 아이들 다 키워놓고 놀러 다니고 있는데 나는 이제 아이 젖병 물리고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는 후회 안 할 거예요.
음, 음, 맞아. 나는 <laughs> 새벽에 깨가지고 드시면서 말씀 이렇게 <laughs> 잘하시지.
예? 집은 어디서? 이천에 있어요?
집은 서울에 있는데 출퇴근해요. 남편은 이천에서 서울 왔다 갔다. 전 서울에 있고. 네.
시부모님은 그때 당시 본인이 공무원이었으니까 결혼하자고 했을 건데 오케이 했을 거야.
아, <laughs> 그쵸, 그쵸.
결혼을 했는데 그만두겠대.
그것도 두 번이나 당황스럽지.
<laughs> 그러니까 반응이 어땠어요?
첫 번째 때는 진짜 충격 먹으셨어. 어떻게 약간 이럴 수가 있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러실 수밖에 없죠, 사실. 그래서 안정적인 직장에 이제 오손도손 잘 살면 되는데 그런 걱정이 드시니까. 근데 두 번째 때 이제 그만둔다 말씀드리니까 두 손 두 발 다 드셨어요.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안 되는 거 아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도 성격이 전문직 성격인데 공부하기 싫죠?
네. 아유, 전 공부랑 거리 멀어. 달라요. 이 달라요.
아, 그래요? 근데 아까 서울시 일행 합격할 정도면 그 의지는 사실 비슷하거든요. 무슨 공부 그 의지력이나 수험 정신은 비슷해.
근데 저는 재미가 없으면은 막 엉덩이 막 이렇게 잡고는 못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조직생활 안 하잖아요.
아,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사업은 어떤 실체를 파는 거잖아요. 물건을 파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쵸, 그쵸.
전문직도 파는 사람이에요. 근데 머리에 든 걸 파는 거죠.
아, 진짜.
전문직과 사업가의 어떤 그런 경계선이 모호하거든요. 굳이 따지자면 사업가는 실체가 보이는 물건을 파는 거지만 전문직은 그 물건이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따지자면? 그쵸. 예.
머릿속에 있는 걸 파는 거죠.
음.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넓은 의미에서는 사업가에 포함되는 거예요.
음.
공부머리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공부머리는 수험머리를 말하는 거예요.
네.
수험머리.
아.
수험머리나 그냥 공부 잘하는 머리랑 좀 달라요.
아, 그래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한 적이 있는데 수능이나 대학교 공부같이 이런 공부들은 합격 불합격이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냥 딥하게 공부하는 거예요.
파야 되는 거지. 네.
딥하게.
계속 파는 거지.
근데 합격 불합격이 정해진 공부들은 그 우리가 생각하는 공부 잘한다의 그 공부 머리하고 달라요.
답이 있으니까.
합격 불합격에 허용되는 암기력이 중요하다.
아.
그 암기력이 사실 거의 대부분을 차지해. 뭐 암기력도 머리의 일종이라 말하면 할 말 없긴 한데 그래도 계속 파면 되잖아.
그래도,
딥하지 않으니까.
노력으로 커버가 되는 정도니까.
딱 그 정도 느낌. 이게 노력으로 커버가 되는 느낌. 수능이나 대학교 공부는 머리 차이 느끼잖아요.
센스 있어야죠. 예, 예.
이거는 약간 머리 차이가 있어.
예, 예, 예.
근데 수험 공부는 어차피 암기력이 주고 안 외워지면 두 번 볼 거 세 번 보면 되니까 결국에는 노력으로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이 커서 수험머리는 약간 다르다.
그치. 남들보다 더 하면 되니까. 아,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예, 박사과정 밟고 석사과정 밟고 이런 사람 달라요.
아우. 예, 그쵸, 그쵸, 그쵸.
머리가. 그 머리의 그 영역이 다른 거야. 해보면 할 것 같은데?
<laughs>
아깝다, 나이가. 아직 기회가 무궁무진한데.
아, 그러니까요.
생각해보니까 또 하다 안 되면 뭐 전향해도 될 그런 기회가 많으니까 상관없긴 하겠네요.
<laughs>
스마트 스토어도 한다고요? 그래서?
네네. 가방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지금 쇼핑몰도 하고 있어요. 예, 강아지 가방.
대단하다. 강아지 가방? 그거를 본인이 제작하는 거예요?
디자인부터 모든 거 다 했죠.
제작을 해서 올리는 거예요, 온라인에?
올렸죠. 예. 근데 주문이 안 들어오고 있죠. <laughs> <laughs> 현실이죠, 뭐. 퇴사하면은 뭐든지 잘 될 줄 알았는데 안 그렇더라고요. <laughs>
제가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한두 번 정도는 더 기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두 번은 더 뒤집어도 괜찮을 연령대예요.
아, 음, 음,
그 기회라는 것 자체가 되게 소중한 거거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한 1년 뒤에 뭐라도 나오지 않을까요? 이제 6개월 됐으니까 한 1년쯤 되면 뭔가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
아, 그랬, 음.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랬으면 좋겠다, 정말.
비전성이 뭐 없는 것도 아니고. 아니 뭐 하다가 아니다 싶으면 또 다른 거 하면 되죠.
예, 맞아요.
<laughs> 왜냐면 기회가 많으니까.
<laughs>
이거는 진짜 무시무시한 메리트예요.
예, 그냥 하루하루 그냥 열심히 사는 거에 집중하려고. 왜냐면 머리가 아파가지고 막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니까.
현재 자녀 계획은 아예 없겠네요.
지금은 조금 여유가 없어요. 일이 너무 바빠요, 지금.
근데 이것도 좋은 게 뭐냐면 아이를 급하게 낳을 필요도 없다라는 게 진짜 메리트다.
삶이 너무 바빠. 음. 아, <laughs> 바빠서 그 생각 안 드는 거.
<laughs> 진짜. 안 들어요?
예, 여유가 없어서 진짜 헉헉대면서 지내고 있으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요.
일단 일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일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막 그런 생각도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기회가 많고 서울시 공무원도 하셨던 분이니까 뭐라도 찾아가지 않을까요?
음. <laughs>
근데 다시 공무원 안 하실 거죠?
아, 절대. <laughs> 이랬는데도 갑자기 아, 저 다시 하고 싶습니다. 성향이 좀 안 맞아서.
제 말은 너무 압박을 느낄 필요까지는 없다.
아, 알죠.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좋은 말씀.
이미 결혼도 해서 더 이상 뭐 누구 만나고 자식고 할 이 푸닥거리를 또 안 해도 돼.
아, 사실, 맞아, 맞아.
그냥 이미 모든 걸 끝냈어.
그치. 아, 그러니까 내 삶에 집중하는 거지.
다만 그렇지.
<laughs> 예.
자기한테만 집중하면 돼. 누군가는 또 가족 신경 쓰고 뭐 신경 쓰고 연애 신경 쓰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언제 차 사고 언제 집 사고 막 이런 오만 군데 고민을 쭉 하잖아요.
<laughs> 맞아.
평생에 걸쳐서.
음, 음.
결혼하고 난 후에도. 근데 본인은 이미 그 중에 절반 이상을 이미 해버렸어.
그렇네요. 장단점 있는 것 같은 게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막 하려고 했었을 때 이걸 좀 지지해주고 나랑 약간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이면 눈치 안 보고 그냥 막 할 수 있는데 엄청 다른 성향이면은 그런 게 조금 좀 다르죠.
달라요?
저는 완전 뭐든지 해보자, 뭐든 경험이 되겠지 막 돌진하는 스타일이면은 남편은 엄청 안정적이거든요. 엄청 보수적이고 잔잔하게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남편이 지금 이해해주고 있으니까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그 정도면 충분하죠.
네. 그렇죠. 네.
성향의 차이라기보다 나를 품어줄 수 있는 정도의 성격이 맞을 필요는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내 성격과 다름을 인정하되 다만 내 성격을 이렇게 안아줄 수 있으면 그걸로 굳이 맞을 필요는 없어요.
맞아, 맞아. 응. 맞아. 나를 억지로 바꾸려고 안 하면 돼. 그러니까 쟤는 저렇구나. 예, 이렇게.
그러니까 뭐 범위의 차이예요.
역시.
범위의 차이.
맞아요.
오늘 밖에서 캠핑 컨셉트로 한번 찍어봤어요.
아, 너무 좋네요.
이런 좋은 장소도 있네요.
아, 너무 좋은데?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망파.
<laughs>